이어서 가볼게요. 지금 이슬람 제국의 발전인데 이슬람이 맨 처음에 이제 정통 칼리프 시대 얘기했죠. 그쵸? 정통 칼리프 시대인데 그래가지고 정통 칼리프 시대 때는 칼리프를 선출했고 4대 칼리프 알린가 걔가 살해가 되고 그리고 얘는 관용 정책을 했잖아요. 잘해주는 정책. 사람들한테 잘해주고 혹시 이슬람교를 믿으면 세금 감면해주고 이렇게 정통 칼리프 시대가 됐는데 그 이후에 4대 알리가 죽고 나서 우마이야 가문이 되게 잘 나갔었으니까 자기네가 하겠다 싶어서 시작을 했는데 이때부터 뭐를 했다? 바로 세습을 했다는 거죠. 세습을 하고 수니파 시아파로 나눠지고 뭐가? 이슬람교의 종파가 수니파 시아파로 나눠지고 근데 얘 때가 가장 중요한 게 뭐였다? 북인도 먹었고 중앙아시아 먹고 이베리아 반도까지 다 먹어서 최대 영토 확장했던 나라가 우마이야 왕조였다. 그 대신 얘네들은 또 특이하게 아랍인 우대 정책을 하면서 비아랍인들의 불만을 샀다. 아랍인들이 최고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비아랍인들은 사람 취급 안 하고 이렇게 해서 우마이야 왕조가 나쁜 짓을 했잖아. 소, 돼지 같은 정책을 했다고. 돈만 많이 벌려고 하고. 그때부터 후 우마이야 왕조 그리고 나서는 어떻게 됩니까? 이제 아바스 왕조로 내려가게 되거든요. 근데 이때 아바스 왕조도 있고 아바스 왕조 이후에 아바스 왕조 조금 있다 후 우마이야 왕조 생기고 그다음에 조금 더 있다가 뭐 생겨요? 파티마 왕조 이렇게 생깁니다. 거의 비슷한 세기에 시작됐지만 후 우마이야 왕조 다음에는 거의 아바스 왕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정통 칼리프, 후 우마이야 왕조, 그다음에 이제 아바스 왕조입니다. 이렇게 비아랍인들이 열받아가지고 이제 불만을 갖고 있자 아바스라는 가문이 있었어요. 이 아바스 가문이 그 불만 세력과 같이 합쳐서 우마이야 왕조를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아바스 왕조를 세웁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왕조죠. 아바스 왕조는 참 착했어요. 그래서 비아랍인도 군인도 관료 등도 모두 세금에서의 차별을 없앴어요. 그래서 아랍인 우대 정책을 폐지합니다. 또한 탈라스 전투의 승리를 바탕으로 동서 교역로를 장악, 경제적으로 번영했습니다. 그 결과 그때 수도가 아바스의 수도가 그 바그다드였어요. 세계적인 교육과 학문의 중심지가 됩니다. 지금 여기 아바스 왕조 그 바그다드라고 되어 있는 부분들을 한번 찾아봐야 되는데 여기에요. 맞아. 여기. 이제 아바스 왕조가 그 후 우마이야 왕조 때 아랍인 우대 정책을 하면서 비아랍인들이 불만이 생겨서 이때 또 잘 나가던 아바스 가문이 비아랍인들하고 꿍짝꿍짝을 해서 우마이야 왕조를 멸망시키고 아바스 왕조를 만들었죠. 근데 이 아바스 왕조 때는 어떻게 했다 그랬어요? 이 우마이야 왕조가 했던 아랍인 우대 정책을 폐지합니다. 아랍인 우대 정책을 어떻게 했다? 폐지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되게 좋아했겠죠. 그리고 얘네 때는 그 탈라스 전투 혹시 기억합니까? 탈라스 전투가 누구랑 누가 한 거냐면 이 아바스 왕조하고 당나라하고 당나라하고 싸워서 누가 이겼습니까? 네, 맞아요. 아바스가 승리했어요. 아바스 승. 기억나죠? 그래서 아바스가 승했고 그러면서 이 동서교역로를 다 먹어버립니다. 동서교역로라는 건 뭐냐면 동쪽, 여기가 동쪽이야. 여기가 동쪽과 서쪽이 무역하던 길을 다 얘네가 가졌다는 얘기예요. 동서교역로를 갖게 됩니다. 그러면 돈을 많이 벌었다, 안 벌었다? 돈을 많이 벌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게다가 이때 수도가 어디였냐면 바그다드예요. 이 바그다드의 수도가 굉장히 번영하게 됩니다. 세계 무역시장으로. 여기 바그다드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이슬람 세력이 이제 그리고 나서요. 후 우마이야 왕조가 이게 누구냐면 이 우마이야 왕조가 이베리아 반도 가서 숨어 있었어요. 이베리아 반도까지 먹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지네가 멸망당하고 이베리아 반도 가가지고 숨어 있다가 시기를 적절하게 보다가 후 우마이야 왕조를 건설해. 후 우마이야 왕조를 지네끼리 그냥 만들어. 얘네랑 싸우고 만든 게 아니라 지네끼리 후 우마이야 왕조를 만듭니다. 볼게요. 멸망한 우마이야 왕조의 일부 세력이 이베리아 반도의 코르도바를, 이런 코르도바를 수도로, 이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 어찌됐건 이베리아 반도에서 뭘 만들었다? 후 우마이야 왕조를 만들었다. 이해되시죠? 후 우마이야 왕조의 이슬람 문화는 에스파냐 등 유럽 문화에 영향을 끼쳤어요. 한편 중앙아시아 유목민인 튀르크족. 자, 중앙아시아라고 하는 건 이제 아시아 쪽이잖아요. 유목민이라는 건 북방민족 같은 이제 말 타고 다니는 애들. 거기에 튀르크족이 있었는데 얘는 싸움 잘합니다. 튀르크족은 이슬람교로 개종한 후 서쪽으로 세력을 확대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도 그 셀주크 튀르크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그 싸움을 잘하는 애들이거든요. 튀르크 애들. 근데 얘네들이 뭐를 믿었다? 이슬람교로 개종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서쪽을 먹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싸움 잘하니까 이렇게 확장을 합니다. 셀주크 튀르크가 이렇게 확장을 해요. 자, 다시 한번 얘기해 보자면 그 다음 얘기는 뭐냐면 봐. 정통 칼리프. 자, 지금 다시 전체적으로 보자면 무함마드가 뭐를 만들었어? 무함마드가 아라비아 반도를 통일하면서 아라비아 반도를 다 먹어가면서 이슬람교 종교를 시작을 했고 걔가 죽으면서 정통 칼리프, 우마이야 왕조, 아바스 왕조, 후 우마이야 왕조가 만들어졌죠. 그렇죠. 그러면서 요때 후 우마이야 왕조가 또 이제 마무리를 지면서 튀르크족이, 자 보세요. 튀르크족이 뭐를 믿기 시작했어? 이슬람교 종교를 믿기 시작한 거야. 이슬람교 종교를 믿기 시작하면서 얘네가 세력을 확장합니다. 세력을 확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나라를 먹어버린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11세기 중엽 셀주크 튀르크가 바그다드에 진격합니다. 자, 바그다드가 어디였어요? 아바스 왕조의 수도였잖아요. 그쵸? 그러면 자, 셀주크 튀르크가 갑자기 얘네가 뭐야? 뭐를 믿으면서? 이슬람교를 믿으면서 얘네가 뭐 됐다? 세력이 뭐 됐다? 확장됐다.
그래서 얘네가 누구를 침입해? 바그다드를 뭐 했어? 침입합니다. 바그다드는 이건 아바스 왕조였잖아요. 그쵸? 진격해서 혼란이 있었고 아바스 왕조의 칼리프, 그때 아바스 왕조의 칼리프는 셀주크 튀르크의 지배자를 술탄으로 임명합니다. 자, 셀주크 튀르크가 들어왔어. 그랬더니 바그다드에 침입을 했어. 그치? 그럼 누가 돌돌돌돌 떨까? 아바스 왕조 덜덜덜 떠는 거야. 무서워서. 그럼 아바스 왕조는 누가 있었어? 칼리프가 있었지. 그랬더니 이제 누가 와서, 셀주크가 와서 아바스한테 그러는 거야. 칼리프 내놔라 이랬단 말이야. 그랬더니 야, 난 솔직히 자존심이 좀 있다. 종교는 내가 먹을 테니, 종교는 내가 할 테니까 너는 이제 술탄이라는 이름으로 네가 한 자리 하라. 한 자리 네가 가져가라. 나는 칼리프 할 테니 종교만 가져갈 테니 너는 술탄이라는 것으로 정치만 해라. 이렇게 해서 무서워가지고 요라도 준 거야. 술탄이라는 그런 직책을 준 거야. 술탄. 권력이라는 뜻으로 아랍어로 정치, 행정, 군사, 실권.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라냐면 정치는 네가 해라라는 거죠. 그러니까 정치의 담당자가 누구다? 정치 담당자가 누구야? 술탄이라는 이름으로 그냥 하나를 만들어 준 거야. 본인 칼리프 죽을 것 같아서 무서워가지고 아바스에서. 그래서 정치적인 권한을 줘버렸어요. 셀주크 튀르크는 이슬람 세계를 갑자기 또 크게 통합을 해버리고 이후 예루살렘 등 점령을 해가지고 비잔티움 제국을 압박합니다. 비잔티움 제국을 이제 압박을 했어요. 자, 이제 더 얘기를 이제 해야 되겠죠? 셀주크 튀르크가 세력을 확장했어. 그래서 바그다드를 침입해서 바그다드는 아바스 왕조의 수도였지. 그래서 아바스 왕조 칼리프가 덜덜덜 떨다가 뭘 해줬어? 그냥 그 셀주크 튀르크에다가 알았어, 너 술탄해, 나는 칼리프 할게. 왜냐면 얘네가 와가지고 야, 나도 이슬람교 믿는데 내가 칼리프 할게. 그랬더니 이제 줄 수는 없는 거야. 쪽팔리고 좀 무섭긴 하지만 야, 네가 술탄해라. 정치적인 지도자 해라. 내가 종교적인 지도자 할게. 이렇게 됐단 말이야. 그랬더니 그냥 받아들이더라고. 그래가지고 셀주크가 뭐 했어? 셀주크 술탄이 오케이 했단 말이야. 술탄 오케이 해가지고 얘가 갑자기 어디를 먹어버려? 비잔티움을 먹어버리는 거야. 세력을 확장해서 비잔티움을 정복하게 됩니다. 이슬람 세계를 통합해요. 이슬람 세계를 셀주크 술탄이랑 셀주크가 이슬람 세계를 통합하고 이슬람 종교를 통합하면서, 그러니까 이슬람 세계를 통합했다는 건 뭐냐면 정치나 어떤 땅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먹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비잔티움을 어떻게 하냐? 비잔티움은 동로마잖아요. 그쵸? 비잔티움을 압박합니다. 압박해요. 여기 동로마거든요. 싸우자 이거야. 그래서 얘는 십자군 전쟁이 일어납니다. 비잔티움도요. 이 비잔티움이요. 우리 친구들 기독교예요. 크리스트교. 크리스트교예요. 근데 보세요. 셀주크는 무슨 종교죠? 이슬람교입니다. 종교적으로 지금 뭔가 좀 다르죠. 그런데 잘 들으세요. 크리스트교의 성지가 예루살렘이에요. 예루살렘이에요. 그런데 기독교, 자, 크리스트교 성지, 그다음에 이슬람교의 성지도 예루살렘이라고 봅니다. 그래가지고 요거 갖고 싸웁니다. 그러니까 이게 원래 우리가 보세요. 저 좀 저거 좀 볼게요.
지도. 아, 지금 여기가 메카하고 메디나에 있었잖아요. 여기서 이슬람교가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지금 선생님이 보면은 예루살렘이라는 곳이 있어요. 여기가 지금 어디야? 예루살렘. 선생님이 이거 보고요. 또 다시 설명을 할게요. 잘 안 나오는데. 그래서 셀주크 투르크가 이슬람 세계를 통합하고 예루살렘을 점령. 내가 아까 그랬죠. 예루살렘이 얘네들이 뭐였다? 서로들의 성지였다. 그래서 예루살렘을 점령, 이제 비잔티움 제국을 압박. 이슬람 왕조들의 정복 활동과 더불어 상인의 활발한 교역 활동으로 이슬람 세계는 인도와 동남아시아, 중부 아프리카 등지로 더욱 확대되었다. 자, 이제 마무리할 건데 선생님 여기는 좀 다시 설명을 할게요. 지금 이게 여기가 바그다드지 않습니까? 여기 예루살렘, 바로 옆에 있었네. 못 봤네. 여기가 아바스 왕조의 수도였잖아요. 그런데 셀주크 튀르크가 여기로 와서 먹어버린 거잖아, 지금. 그치? 그러니까 누가 아바스 왕조가 덜덜덜 떨다가 얘한테 술탄 줬잖아. 셀주크 튀르크들한테. 그러면서 얘네 그 셀주크 튀르크가 술탄이라는 임명을 받으면서 이 이슬람교 세력을 확장을 하고 그리고 나서 나중에 비잔티움 여기 위에요. 비잔티움 여기 애들하고 되게 압박을 하면서 싸우려고 막 이러는 거야. 근데 여기는 무슨 종교야? 크리스트교. 여기는 무슨 종교야? 우리는 이슬람교잖아. 근데 얘네들이 지금 어디 사이를 두고 예루살렘을 사이를 두고 굉장히 사이가 안 좋아집니다. 크리스트교가 예루살렘의 성지였고 이슬람교도 예루살렘의 성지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왜냐면 여기가 지금 무슨 반도야? 아라비아 반도잖아. 그러니까 메카 메디나가 여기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는 우리 거다 이거야. 이렇게 여기가 우리 성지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래가지고 걔네들이 싸웁니다. 그게 이제 십자군 전쟁이거든요. 여기까지만 하고 제가 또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